저는 작은 병원에서 야간 당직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병원은 도시의 외곽에 위치해 밤이면 한산한 편이라 대부분의 시간은 환자들을 체크하거나 간단한 업무로 보내게 됩니다. 어느 날 밤 새벽 2시쯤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간호사실에서 서류를 정리하고 있을 때 복도에서 미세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저는 환자가 일어났나 싶어 복도로 나갔지만 아무도 없었어요. 이상한 기분이 들어 병실들을 확인하고 있었는데 복도 끝쪽에서 하얀 가운을 입은 여자가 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. 희미한 비상등 아래에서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 여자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저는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무슨 일 있으세요? 하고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아무런 말 없이 천천히 복도 모퉁이로 걸어갔습니다. 저는 그녀를 따라 복도를 돌아봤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어요. 심장이 두근거리고 불안해진 저는 급히 간호사실로 돌아갔습니다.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병원의 모든 전등이 꺼지더니 곧 다시 켜졌습니다. 너무 놀란 저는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이상한 여자의 흔적은 없었습니다. 진정하려고 숨을 고르고 있는데 제 귀 뒤로 차갑고 낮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여기 있었네요. 너무 놀라 뒤돌아봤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어요. 패닉 상태에서 저는 휴대폰으로 병원 경비실에 급히 전화를 걸었습니다. 잠시 후 경비원이 올라왔지만 병원 전체를 확인해도 이상한 여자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. 이후 CCTV를 확인했는데 그날 밤 복도에서 그녀의 모습은 전혀 찍히지 않았습니다. 그 뒤로는 병원에서 혼자 야간 당직을 서는 것이 두렵습니다. 지금도 밤마다 복도를 지날 때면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을 느낍니다.